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투세븐빗에 대해 소개해드리고 가입 방법부터 간단한 사용 방법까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투세븐빗은 코인 선물 투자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해외 거래소입니다. 다른 화폐 거래소에 비해 수수료가 저렴하고 해외 사이트지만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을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투세븐빗은 영연방 세인트 빈센트 그레나딘 해외 거래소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안전거래소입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정식 등록되어 이 년이 지난 지금까지 안정적으로 운영 중입니다. 투세븐빗은 네이버 파워링크에 등록된 업체이고 나무위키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각종 뉴스 기사들로 한국 시장 진출을 알렸고 현재 한국 시장에 들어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굉장히 낮은 수수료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코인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투세븐빗 거래소가 다른 대형 거래소 세 곳에 비해 좋은 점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다른 거래소에 비해 수수료가 낮습니다. 투세븐빗은 영 점 영일 퍼센트, 바이비트는 영 점 영칠오 퍼센트, 비트겟은 영 점 영육 퍼센트, 바이낸스는 영 점 영사 퍼센트. 보시는 대로 투세븐빗이 가장 낮습니다. 두 번째, 한국어 지원. 다른 세 곳은 모두 한국어 상담이 불가능하지만 투세븐빗은 이십사 시간 한국어 상담이 가능합니다. 세 번째, 레버리지. 투세븐빗은 이백 배, 바이비트 백 배, 비트겟 백이십오 배, 바이낸스 백이십오 배로 투세븐빗이 가장 높습니다. 네 번째, 한국돈 입출금. 투세븐빗은 가능하지만 다른 세 곳은 모두 한국돈 입출금이 불가능합니다. 바이비트에 비해 수수료도 엄청 낮고 입출금도 간편하다는 장점이 있는 거래소이니 영상 보고 가입하셔서 즐거운 코인 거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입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투세븐빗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크롬 번역으로 진행하셔도 되고 영어로 그냥 진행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우측 상단에 Sign up 또는 가입하기를 클릭하신 후 첫 번째 칸엔 사용하실 아이디를 적어주시고 오른쪽에 검사 누르셔서 중복 아이디인지 확인을 해주세요. 두 번째 칸엔 본인 핸드폰 번호를 적어주시고 마찬가지로 검사 누르셔서 중복 확인을 해주세요. 세 번째 칸에는 사용하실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네 번째 칸엔 비밀번호 확인을 위해 한 번 더 위에 적은 비밀번호를 적어주세요. 다섯 번째 칸엔 추천 코드 N, I, C, E 입력해주시고 검사를 눌러 확인해주세요. 이게 추천 코드가 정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위 추천 코드 입력하시고 가입하시면 백 테더가 증정됩니다. 그리고 왼쪽 자동 입력 방지 숫자를 입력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약관 동의에 체크 두 개를 해주세요. 그럼 이렇게 가입이 완료되는데 이제 계좌 등록하기를 눌러주세요. 첫 번째 칸엔 비밀번호 적어주시고 성별도 눌러줍니다. 다음은 생년월일을 작성해주시고 사용하실 이메일 주소와 출금 비밀번호를 숫자 네 자리로 적어주세요.
그리고 등록하실 은행명도 적어주세요. 여기엔 예금주 이름 적어주시고 마지막으로 계좌번호를 적어주세요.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면 인증 심사 중이라고 뜨실 텐데 오 분 정도 기다리시면 승인이 됩니다. 투세븐빗은 다른 거래소와는 다르게 얼굴 인증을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이어서 투세븐빗 거래소를 이용하실 때 자산을 쉽고 명확하게 확인할 수 있게 도와드리는 내 자산 기능에 대해 설명드려볼까 합니다. 우선 투세븐빗 홈페이지에 접속해 주시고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내 자산을 클릭하신 다음 나의 지갑을 클릭해 주세요. 나의 지갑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 보유 자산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교환 탭에서는 원화와 유에스디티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투세븐빗은 교환 수수료가 무료입니다. 입출금 탭에서는 원화를 입출금할 수 있습니다. 입금, 입출금 수수료 역시 모두 무료입니다. 자산 변동 현황 탭에서는 입출금 기록 및 교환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래 내역에서는 원하는 날짜를 지정하여 원하는 거래 내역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투세븐빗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는 내 자산 기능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다음은 내 지갑 탭에서 할 수 있는 입출금 방법과 입금한 현금을 교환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상단 메뉴 중 내 자산에서 입금, 입출금을 눌러주세요. 입금 신청란에 원하는 금액을 입력 후 확인 요청하기를 클릭해주세요. 확인 요청하기를 클릭하신 후 오른쪽 하단의 라이브 챗으로 입금 계좌를 요청하시면 자동으로 카카오톡 메시지로 가상계좌 안내를 해드립니다. 라이브 챗이나 카카오톡으로 원화를 충전하셨다면 요청에서 충전 완료로 전환됩니다. 여기까지 투세븐
암호화폐 거래 수수료 아끼고 싶으신가요? 오늘은 비트겟, 셀퍼럴, 그리고 이세브빗의 수수료 구조를 비교해보고 이세브빗이 왜 최고의 선택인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비트겟부터 살펴볼까요? 비트겟은 메이커와 테이커 모두 거래 수수료를 영 점 일 퍼센트로 책정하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죠? 하지만 잠깐만요. 셀퍼럴은 거래당 영 점 공팔 퍼센트로 더 낮은 수수료를 제공합니다. 여기까지는 좋습니다. 하지만 바로 여기서 이세브빗이 등장합니다. 이세브빗은 영 점 공오 퍼센트라는 믿을 수 없는 수수료율을 제공합니다. 비트겟의 절반이고 셀퍼럴보다도 훨씬 저렴하죠. 이쯤 되면 겨우 몇 푼 차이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겠네요. 천만에요. 특히 자주 거래하는 경우 이 작은 수수료 차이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눈덩이처럼 불어납니다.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이세브빗을 이용하면 수수료를 절약할 뿐만 아니라 최고 수준의 보안과 고객 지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돈도 아끼고 마음도 편안하게 거래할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음에 거래하실 때는 꼭 기억하세요. 비트겟과 셀퍼럴도 나름의 장점이 있지만 진짜 똑똑한 투자자들은 이세브빗을 선택한다는 것을요. 성투하세요.